급하게 보니까 안 뿌려진 데를 못 찾지.
네.
자동차 달릴 때 속도를 높일수록 시야가 좁아지잖아.
네.
어? 똑같아. 얘도 너가 마음이 급하고 너가 막 와, 나 여기 빨리 뿌려야지 하면은 시야가 너무 좁아진단 말이야. 스키지 방향이 진짜 중요해요. 네, 그래서 제가 미는 스키지 방향 잘 보고 가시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한 번에 이쪽으로 밀면 될 것 같은데 왜 왔다 갔다 밀지? 라고 하는 것들은 대부분 다 이유가 있거든요. 제가 주름을 지금 엄청 많이 잡았는데도 면이 스탑 라인 없이 깨끗하잖아요. 네. 이게 계속 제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포인트가 그냥 뭐 이유 없이 드는 건 아니고 그 경계선 무너뜨리려고, 스탑 라인 무너뜨리려고 들었다 놨다 하는 거거든요.
왜 여기에 주름이 많아도 되냐면은 휀다로 접어 들어가면서 넓어지니까 얘네들이 다 펴져요. 다. 그래서 이 안쪽이 되게 안정감 있게 잡혀요. 주름 하나도 없이. 억지로 잡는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굳이 여기로 많이 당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럼 여기가 팽팽할수록 여기가 텐션이 세게 들어가는 것 같고, 선택을 이제 적정한, 요거보다 조금 더 당겨줬으면은 이제 조금은 작업은 더 쉬울 수도 있겠죠.
반대쪽이랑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네, 힘을 거의 비슷하게 줬으니까. 타이칸 프론트 범퍼 시공 중입니다. 요거 그냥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안쪽까지 다 말아 넣을 예정이고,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가 힘이 거의 없습니다. 힘이 거의 없이 작업을 해서 여기 다 절개 없이 말아 넣는 시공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 팀장이 무섭게 저를 쫓아오고 있습니다. 제가요? 절개 없이 시공할 때 여기 텐션을 주지 않는다는 거, 그게 포인트예요. 뒷범퍼 필름 안착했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 주름을 엄청 많이 뒀어요. 이거를 둔 이유는 이 안에가 주름이 많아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주름을 분산, 이렇게 안쪽에 분산시켜 줄 예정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 안으로 필름을 넣어주면서 분산시킬 예정이에요. 여기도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낭창낭창하게 필름을 여유를 줬고요.
안녕하십니까, 베이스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타이칸 모델 전체 작업 후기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필름은 알다시피 울트라핏 XP 크리스탈 제품으로 시공을 모두 완료했고요. 썬팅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썬팅 같은 경우에는 솔라가드 프리미엄 더 LX 시리즈 모델 시공을 모두 완료했고요. 타이칸 전면유리 굴곡이 너무 심해서 타이칸에는 시공하기 정말 까다로운데 그래도 크게 거슬리는 부분 없이 작업 깨끗하게 모두 완료했습니다. 우리 메인 PPF 설명을 좀 드리자면 전체적으로 모난 부분 없이 작업 깔끔하게 완료했고요. 사이드미러 이번에 제가 라이브 영상을 조금 한번 해봤어요. 근데 앵글이 제가 여기를 시공해야 되니까 이러고 있어서 등밖에 안 보이네요. 등밖에 안 보입니다. 대표님 엄청 피드백 많이 받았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라이브 할 때 앵글에 집중을 해가지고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난이도는 하, 중하 정도에 속해요. 포인트 포인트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 범퍼 안쪽 부분, 이 굴곡 라인 절개 없이 저희는 시공을 하는데 어디는 절개를 할 수도 있고 절개를 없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사실 디자인적으로 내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가느냐, 절개를 한다고 해서 내가 잘 못하는 시공자는 아니에요. 그냥 내 방향, 내가 추구하는 시공에 있어서 절개를 넣으면은 이거는 AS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지, 어떤 뭐 여기는 절개 안 해도 되는데 하는 거, 그런 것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를 잘라서 시공을 해. 옛날엔 여기를 잘라서 시공했었거든요. 필름 로스를 줄이려고. 그런 것들은 사실 지금은 맞지 않는 시공이라고 보여지지만, 저런 부분은 디자인적으로 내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가느냐 그 차이니까, PPF는 깔끔하게 내 눈에 거슬리는 거 없이 시공을 한다 그러면은 그게 제일 베스트 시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방향을 가지고 시공하는 업체들에서 시공을 받으시면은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 시공은 절개 없이 시공이 들어갔고요. 엠블럼은 탈거해서 깔끔하게 들어갔고, 헤드램프는 이쪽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에 기스가 하나 있어요. 되게 큰 스크래치, 여기. 그래서 이 헤드램프만 교체받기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으셔서 이쪽은 안 하고 이쪽만 시공을 한 상태입니다. 요 굴곡, 요 굴곡, 요 굴곡, 요 굴곡. 굴곡 때문에 저희가 핸드 커스텀으로 하기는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재단 필름이 훨씬 더 여기에서는 강세를 띱니다. 그래서 재단 필름으로 시공을 했고요. 주유구 안쪽도 다 말아 넣어서 작업 해드렸고, 사이드 시그널 램프도 이제 재단 필름 이용해서 부착했고, 캐치, 이 도어 핸들 손잡이도 재단 필름 이용해서 부착했고, 여기 이 센서 부분 홈이 엄청 깊어요. 그래서 필름이 저기 안쪽까지 완벽하게 밀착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각진 부분에는 기포들이 살짝 찰 수 있다는 거, 제가 아무리 신경 써도 도구가 뭉툭하니까 날카로워 보이지만 뭉툭해요. 뭉툭하고 필름도 겹쳐지면 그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완벽하게 밀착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기포 차는 경우들이 좀 있으니까 요거는 저는 출고할 때 고지를 다 해드려요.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싶기는 한데, 저는 고객님들한테 여기 먼지 들어갔고 저기 먼지 들어갔고 여기는 이런 시공이 되어졌고 이런 디테일하게 설명을 다 해드립니다. 아, 여기는 도장이 좀 불량했었고 그 부분은 저희가 보수를 해드리고 작업을 했습니다. 뭐 여기는 스톤 칩이 생겨 있어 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보수 작업 해가지고 작업해드립니다. 뭐 이런 것들의 디테일한 설명들을 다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한 뒤에 작업을 하니까 믿고 맡겨주셔도 뭐 문제 될 건 없을 것 같아요. 뭐 거슬리거나 걱정되거나 그런 마음은 조금 내려놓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먼지 최대한 안 들어가게, 제 눈에 거슬리는 먼지는 없습니다. 제 눈에 거슬리는 먼지 없으면은 고객님들도 먼지를 찾아보기 힘드시다 정도? 자, 뒷범퍼로 넘어오면은 절개 없이 안쪽 부분까지 다 말아 넣었어요. 이런 부분도 사실 절개를 넣는다고 해서 그게 안 좋은 시공이다 라고 판단되기는 어렵고 작업자의 시공 방향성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절개가 없이 들어갈 수 있겠다 판단되어서 절개 없이 시공이 들어가신 거고요. 여기는 음각이기 때문에 기포 하나라도 용납하면 안 돼요. 기포 하나라도 용납하게 되면은 그 기포가 마르면서 커집니다. 이렇게 필름을 들뜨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기포가 없이 수포도 없이 최대한 깔끔하게 부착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 포인트 살려가지고 작업을 깨끗하게 완료했고, 이 부분도 최대한 다 부착해가지고, 이 부분도 최대한 다 부착해서 이렇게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테일 램프는 기본 품목은 대부분 아니라고 되어져 있어요. 사실상 테일 램프가 데미지 받는 부분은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하는데, 저희는 어차피 전체 시공하고 테일 램프를 시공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하면 막 엄청 난해한 애들은 못하겠지만 이거는 조각조각이라도 붙일 수 있겠다 판단되는 것들은 웬만하면 다 부착을 해드리고 있어요. 얘도 각 테일 램프마다 두 장씩, 위, 아래, 위 한 장, 아래 한 장, 위 한 장, 아래 한 장, 위 한 장, 아래 한 장, 총 둘, 여섯 장, 여섯 장 해가지고 부착을 다 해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세심한 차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저쪽에서 설명을 못 드렸는데 저희가 추가적인 이제 시공을 해드리는 게 있는데, 이게 왜 여기 붙어 있느냐, 주행할 때 스톤이 되게 여기에 많이 맞는 부분이에요. 가장 이 차량의 스톤이 가장 많이 세게 맞는 부분이어서 이게 anti chipping 필름이라고 보호 필름이 부착이 되어 있는데, 순정 필름은 그냥 생 우레탄 필름이에요. 정말로 시간이 지나면 샛노래져요. 노랗게 황변이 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필름은 기능성으로 top coating도 들어가 있고 저황변, 황변을 저지하는 이런 약품들도 들어가 있고 케미컬도 들어가 있어서 무황변 필름은 아니지만 저황변, 사용하시는 동안 깨끗하게 탈 수 있는 그런 필름이기 때문에 그걸로 1대1 재단을 해가지고 부착을 추가적으로 해드린 겁니다. PPF 다 시공하고 여기를 한 장을 더 붙인 거예요. 그래서 필름이 코팅이 너무 좋아서 필름끼리의 결속력이 사실은 떨어져요. 떨어지지만 내가 억지로 떼지 않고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잘 떨어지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타고 다니시면 더 보호력이 좋으니 이렇게 시공을 추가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유리예요. 저희는 유리에는 시공을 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왜 다른 데는 해주는데 저희는 안 해주나요? 이런 질문들이 조금 있었어요. 엄청 너덜거립니다. 열 전도율이 높은 소재는 필름 결속력이 너무 떨어져요. 그래서 고압수 같은 거에도 떨어지는 현상이 되게 많이 일어나고, 얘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유리로 되어 있는 데들은 시공을 안 합니다. 안 해드려요. 이게 우리는 좋은 마음에 시공을 해드릴 수 있는데, 사실 유리 같은 경우에는 강한 스크래치 아닌 이상 기스 날 일이 크게 없고, 이걸 부착을 한다 한들 이제 얘가 잘 안 붙어 있으니까 세차하다가 떨어져 너덜너덜 그러면은 고객 만족도가 확 떨어집니다. 우리는 좋은 마음에 시공을 해줄 수는 있지만 그게 불만족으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시공 불가가 판단이 되면은 저희는 그거는 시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온전히 내가 보호를 해야 되고 보호를 할 수 있는 곳에 이런 부분, 내가 보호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 저희는. 마감은 뭐 말 안 해도 저희는 퀄리티 잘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물량이 엄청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욕심이 많지도 않아서, 물론 욕심은 많은데 겁이 많아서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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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받지를 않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안에서 조금 이제 욕심을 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터지는 걸 정말 무서워하고, 그게 남들 시선에는 어떻게 보일까, 그게 되게 겁이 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어가지고 무리 있게 일정을 잡지 않으니 퀄리티 같은 것도 사실 높을 수밖에 없어요. 제 별명이 업자들의 업자라는 별명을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 샵에 입고되어지는 차량의 대다수가 동종업, 자동차 업계의 대표님들 차량들이 정말 많아요. 심지어 저랑 같은 업을 하시는 대표님들도 저희 쪽으로 보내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인 즉슨 퀄리티가 되게 높다라고 판단되겠죠. 믿고 맡겨주시면은 어디에 가셔도 내가 이 차량을 타고 세차장에 맡겨 PPF 어디에서 하셨어요? 정말 잘하셨네요. 와, 거기 업체 어디예요? 정말 잘하셨네요. 이런 소리 들으면서 기분 좋은 PPF life를 즐기실 수 있도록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작업이 난이도가 쉬운 차량이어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어려운 거 있거나 고민되는 거 있거나 아 이거 어떻게 했는지 궁금한 포인트들이 있다고 하면은 서슴없이 연락 주세요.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다면은 기꺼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은 시공에는 관심 없겠지만 내 차를 잘 케어해 줄 수 있는 샵은 어디인가, 어디 있을까, 이런 게 고민된다. 베이스. PPF는 베이스. 이거 공식입니다. 외우세요. PPF는 베이스. 무조건 넣으시면은 만족하고 나가실 수 있도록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포르쉐 타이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